절부터 봤습니다마는 그 앞에 십사 절 상반절 한번 보십시오. 너희의 구속자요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 여호와가 말하노라. 음, 그 아래 십오 절, 십오 절도 보십시오. 나는 여호와 너희의 거룩한 이요 이스라엘의 창조자요 너희의 왕이니라. 그러니까 오늘 우리가 함께 본 이 본문 십팔 절 이하의 말씀, 이것은 우리의 구속자요 거룩한 이신 여호와, 또 이스라엘의 창조자, 또 우리의 왕이신 하나님이 하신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이 말씀은 절대적이고 우리가 반드시 이 말씀 앞에서 결단해야 한다는 뜻입니다. 너희의 구속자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 또 창조자 너희의 왕이신 하나님의 말씀. 그래서 우리는 반드시 이 말씀에 응답해야 합니다. 이 말씀에 복종해야 합니다. 음, 사실 성경이 말씀하는 그 행복 방정식이 있습니다. 성공 방정식이 있어요. 그런데 오늘 우리가 함께 본 이 말씀이야말로 행복 방정식, 성공 방정식의 전형입니다. 먼저 당부를 하십니다. 하나님이. 그 다음에 약속을 하십니다. 처음에는 이렇게 이렇게 해라. 이 명령에 복종해라. 당부를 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약속을 하십니다. 축복을 약속해 주십니다. 그러면 이런 은혜를 베풀겠다. 그 다음에 결단을 촉구합니다. 음, 오늘 우리가 함께 본 본문이 바로 그런 성경의 전형적인 행복 방정식, 성공 방정식에 해당되는 말씀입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이 신년 벽두에, 새해 벽두에 우리에게 허락하신 행복 방정식, 성공 방정식 어떤 것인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뭐라고 하셨습니까? 십팔 절. 너희는 이전 일을 기억하지 말며 옛날 일을 생각하지 말라. 이전 일, 옛날 일을 생각하지 말라고 합니다. 기억하지 말라고 합니다. 음, 송구영신 예배 때도 내일을 잊어버리라고 말씀하셨는데, 과거를 더 이상 기억하지 말라고 말씀하셨는데 또 나왔습니다. 왜 성경에 이렇게 이전 일을 기억하지 말며 옛날 일을 생각하지 말라는 말씀이 자주 나올까요? 그게 쉽지가 않거든요. 말이 그렇지 내일을 우리가 잊는다는 것, 과거와 단절한다는 것 절대 쉽지가 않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왜 과거를 청산해야 될까요? 왜 내일을 잊어야 할까요? 과거에 붙잡혀 있으면 앞으로 나가지를 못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과거에 매여 사는 사람들은 미래가 없습니다. 희망이 없습니다. 내일이 없습니다. 소망이 없습니다. 희망 없는 분들은 날마다 옛날 얘기하죠. 지나간 얘기만 합니다. 앞으로 나가려면 과거를 접어야 합니다. 과거를 청산해야 합니다. 이전 일을 기억하지 않아야 합니다. 옛날 일을 생각하지 않아야 합니다. 바울 보십시오. 과거를 어떻게 버린다고요? 배설물처럼 버린다고 했잖아요. 우리도 그렇게 과거를 버려야 합니다. 나는 오직 뒤에 있는 것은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표대를 향하여 달려가노라. 그게 바울의 고백입니다. 우리가 바로 그래야 합니다. 그래야 우리에게 희망이 있습니다. 내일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내일을 약속하시기에 앞서서 과거를 접으라고 당부하셨습니다. 훌훌 털, 털, 털어버리십시오. 그리고 이제 새해니까 새 출발하십시오. 그게 우리의 구속자요, 거룩한 자시요, 또 왕이신 하나님께서 이 신년 벽두에 당부하시는 말씀입니다. 다음은 약속입니다. 뭐라고 하셨습니까? 십구 절을 보면 보라, 내가 새 일을 행하리니 이제 나타낼 것이라. 너희가 그것을 알지 못하겠느냐. 반드시 내가 광야의 길을 사막에 강을 내겠다. 음, 우리가 과거를 잊고 앞으로 나아가야 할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하나님은 나를 위해, 우리를 위해 새 일을 우리 앞에 준비를 해놓고 계십니다. 그걸 감당하기 위해서는, 그걸 누리기 위해서는, 거기에 복무하기 위해서는 과거를 잊고 앞에 있는 표대를 향해 바울처럼 달려가야 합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 예비하신 새 일은 참 놀라운 겁니다. 어떤 겁니까? 광야에 대로를 내는 일입니다. 사막에 강을 여는 일입니다. 얼마나 놀라운 기적입니까? 저 중동의 카타르 보십시오. 정말 사막에 강을 냈잖아요. 광야에 대로를 내잖아요. 아니, 이슬람 국가인 뭐 그 카타르도 그렇게 하는데 하물며 하나님을 믿는 우리들이겠습니까? 하나님은 얼마든지 우리 앞에도 이렇게 약속하신 대로 사막에 강을 내시고 광야에 대로를 트실 수 있습니다. 지난 송구영신 때도 이천십삼 년 새해 첫 시간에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을 주셨습니다. 각자에게 한 말씀씩 주셨습니다. 어떤 사람은 그걸 소중하게 생각하고 정말 하나님이 내게 주신 생생한 육성이다, 그렇게 믿고 가슴에 품고 있는가 하면 또 어떤 사람은 뭐 알기를 우습게 압니다. 그냥 우습게 여깁니다.
여러분, 우리의 믿음대로 됩니다. 그게 정말 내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믿으면 반드시 그게 여러분에게 이루어질 것이고, 별거 아니라고 생각하면 그건 그냥 휴지일 뿐입니다. 나와 아무런 상관이 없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이 말씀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이 정말 올 한 해 내 앞에 큰 고속도로를 트실 것이다. 내 앞에 강을 내실 것이다. 그렇게 믿고 확신하시면 반드시 그렇게 되는 겁니다. 뭐 의뢰하시는 말씀이다. 그러면 이 말씀은 우리에게 아무것도 아닙니다. 공허할 뿐입니다. 제발 하나님의 말씀을 진지하게 들으십시오. 허투루 듣지 마십시오. 오늘 당부하시고 약속하신 이 말씀, 누가 뭐라고 해도 내게 주신 말씀으로 접수하십시오. 태산 같은 확신을 가지십시오. 그래서 우리 교회 앞에도, 여러분의 가정과 개인 앞에도 약속하신 대로 큰 길이 열리고 큰 강이 흐르게 되기를 진심으로 바라마지 않습니다. 또 있습니다. 이제 결단을 촉구하십니다. 뭐라고 하셨습니까? 하나님은 우리에게 결단을 요구하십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본 마지막 이십일 절 보십시오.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를 찬송하게 하려 함이니라. 여러분, 이거 대단히 중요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결단을 촉구하시는 말씀입니다. 왜 하나님이 우리를 지으셨다고요? 왜 하나님이 우리를 창조하셨습니까? 우리에게 영광을 받으시기 위해서입니다. 찬송을 받으시기 위해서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통해 기쁨을 누리시기를 바라십니다. 진심으로 우리의 존재, 우리의 삶을 통해 하나님은 행복을 누리시기를 바라십니다.
우리는 우연한 존재가 아니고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기 위해 확실한 목적을 가지고 창조함을 받은 존재들입니다. 올해도 하나님이 우리를 인도하시고 우리를 축복하시는 이유는 바로 이겁니다. 우리를 통해 기쁨을 누리시고 찬송을 받으시기를 원해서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올해 우리에게 어떤 은혜와 어떤 축복을 주시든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겠습니다. 반드시 하나님의 기쁨을 위해 살겠습니다. 하나님께 영광의 찬미를 바치겠습니다. 그 작심을 하라는 겁니다. 그 결단을 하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은혜 베푸시고 하나님이 축복해 주시면 그걸로 나만 호의호식해서는 안 되고 궁극적으로 그 모든 것들을 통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겠습니다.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겠습니다. 하나님께 찬양을 바치겠습니다. 원초에 하나님이 나를 창조하신 그 본래의 목적에 걸맞게 하나님의 기쁨을 위해 살겠사오니 약속하신 은혜를 베풀어 주십시오. 이거 중요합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를 향해 하나님이 결단을 촉구하고 계신 겁니다. 올해 여러분들이 지나간 시간을 잊고 새 출발하겠다는 그런 각오로 이제 나를 위해 예비하신, 준비하신 새 일에 복무하겠다고 기도할 때 하나님이 은혜를 베풀어 주시면 그 모든 것들을 통해 하나님을 진심으로 영화롭게 하고 주의 성호를 찬양할 자신 있으십니까? 오늘 하나님 앞에서 그 약속하실 수 있습니까? 그 결단하실 수 있습니까? 제발 그렇게 하십시오. 그래서 약속하신 은혜와 축복을 누리십시오. 우리 다 지금 힘듭니다. 삶이 너무 고단합니다. 오늘도 보니까 조성민 씨가 뭐 자살했다고. 부디 오늘 우리에게 당부하시고 약속하시고 결단을 촉구하신 이 말씀이 신년 첫 주일에 우리에게 허락하신 하나님의 무한하신 축복의 음성이 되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